안녕하십니까, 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이어서입니다. 전 시간에 저희가 Spot Healing Brush Tool과 리무브 툴을 이용해서 여드름같이 거친 피부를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했고 또 비교를 해봤습니다. 차이가 많이 났죠. 당연히 리무브 툴이 좋죠. 오늘은 좀 더 약간 더 이제 마무리를 못 짓고 한 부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마무리 짓고 또 이제 가서 피부를 매끄럽게 하는 tool들을 비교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 tool 사용하죠. 첫 번째는 Imagenomics라는 뭐 전통적으로 많이 알려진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ACR에서 텍스처라는 이 tool이죠. 이 둘을 비교 사용해 보고 여러분들이 뭡니까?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전 시간에 여기까지 했죠. 자, 이어서 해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피부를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 선 작업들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 약간 질감이 섬유의 질감 같네요. 수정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리무브 툴이었죠. 그럼 리무브 툴을 이렇게 제거도구 여기 있네요. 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괜찮네요. 이게 자연스럽네요. 이게 훨씬 자연스럽고 낫습니다. 리무브 툴로 제거한 거 보십시오. 정말 뛰어나요. 자, 이 상태에서 저희가 지금부터 피부를 한번 처리해 보겠습니다. 비교가 두 가지를 해야 되거든요. Imagenomics 하나하고 ACR 또는 Lightroom의 텍스처죠. 세 번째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둘보다는 못하기 때문에 Recollection은 그냥 놔두고 Imagenomics하고 바로 ACR 또는 Lightroom의 텍스처 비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좀 더 약간 손봤죠. 이렇게 얘는 Spot Healing Brush Tool로 작업했던 것은 이 영역은 복구가 안 됩니다. 제가 다른 방법으로 저는 했거든요. 리무브 툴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리무브 툴 나왔으니까 이제는 이거 뭐 더 이상 사용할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리무브 툴로 이렇게 하는 게 여러분들 뭐 최상이죠. 리무브 툴로 한다는 전제하에서 합니다. 자, 모두 병합합니다. Control Shift E 하고 병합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컨트롤 지금부터 J, J 하고 두 개 복제를 하겠습니다. 자, 얘를 두 가지로 저희가 비교하려고 그래요. 첫 번째가 Imagenomics죠. 이것을 자, Imagenomics라고 쓸게요. 두 번째 이것은 텍스처라고 합니다. 질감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한글로 쓸게요. ACR의 질감이에요. 첫 번째 Imagenomics입니다. 이 레이어입니다. 자, 봅시다. 필터 제가 이미 설치해놨어요. Portrait 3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마스킹이죠. 마스킹 영역을 선택합니다. 찍고 찍고 가장 자동으로 플러스겠죠. 굳이 플러스를 클릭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동으로 이렇게. 예. 자, 정도입니다. 여러분이 조정할 수도 있지만 그냥 주어진 걸 사용하겠습니다. Smoothing 하는데 부드럽게 하는데 기본으로 주어진 겁니다. 자, normal 할래, medium 할래, strong 할래 그 말이에요. 여러분이 보고 하십시오. 피부를 보고 질감이 깨지지 않을 정도로 해야 됩니다. Normal로 했습니다. Normal로 해갖고 잘 바로 보세요. 미디움 했습니다. 미디움은 좀 더 세게 먹죠. 질감이 약간 깨지죠. 이쪽 질감에서. 스트롱은 질감이 많이 나가죠. 고무인간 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워낙 리무브 툴이 좋았기 때문에 노멀로 하겠습니다. 최소한만 그렇습니다. 하고 나머지 조정은 없겠습니다. 마스킹만 하고 여기에는 강의가 아니거든요. 이미지노믹스는 강의 아니기 때문에 그냥 오케이 하고 넘어갑니다. 노멀로 가장 적게 한 거예요. 노멀 하나 둘 하나 둘. 질감이 많이 살아있을 거예요. 보십시오. 질감들이 그래도 많이 살아있어요. 이번에는 이겁니다. 자, ACR이에요. ACR의 텍스처 또리마는 질감이 있죠. 넘어갑니다. 자, 넘어갈게요. 여기 필터 보시면은 단축했기 때문에 알아두십시오. 여기 Ctrl Shift A 카메라 녹으로 넘어간다고 말이죠. 단축키로 넘어다니죠, 보통요. 여기 나오면 마스킹입니다. 마스킹 이렇게 해봤습니다. 얼굴 피부와 신체 피부입니다. 이것만 선택하시고 자, 만들기라고 클릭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효과 부분에서 텍스처가 있습니다. 텍스처를 값을 내려야 됩니다. 이렇게 너무 많이 내리면 안 돼요. 너무 내리면은 고무인간데요. 거기에서 강으로 줬을 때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쭉 내리면서 질감을 살리면서 한 이 정도 할까요? 입술하고 눈하고 이것을 완전히 보호했습니다. 우리가 이미지노믹스보다 더 잘 보호를 해요. 값을 제가 마이너스 36밖에 안 줬습니다. 이거 그러면 그 노멀하고 비슷할 거예요. 이 정도면은 다른 효과는 제외하고 다른 거 하면 좋죠. 뽀샤시도 해주고 다 좋지만 놔두고 우리는 강의 목적이 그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확인하고 넘어왔습니다. 지금 얘가 이미지노믹스예요. 얘는 텍스처입니다. 이미지노믹스, 텍스처, 이미지노믹스 알 수가 없어요. 거의 비슷해요. 입술 부분에 차이 있죠. 보여요. 예, 이미지노믹스는 값이 먹었어요. 근데 얘는 안 먹었어요. ACR에 있는 텍스처 대단합니다. 정확히 피부 질감만 선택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미지노믹스는 비슷한 톤이니까 입술이 같이 어느 정도를 선택한 것 같아요. 그 나머지 피부는 거의 비슷해요. 눈 같은 것은 아예 먹지 않았고 이렇게 두 가지 방법입니다. 첫 번째가 이미지노믹스고 두 번째 얘가 바로 ACR 또는 라이트룸에 있는 텍스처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입술을 촉촉하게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한 사항 있으면 아래 카페 주소 나갑니다. 오셔가지고 질문하면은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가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자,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